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권면하는 내용의 일부입니다. 그는 이방인이었던 과거의 헛된 삶의 방식을 벗어버리고 오직 성령 안에서 새롭게 된 새 사람을 입으라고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새 사람의 삶의 방식 중 하나로 언어 생활의 변화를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바울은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여기서 더러운으로 번역된 헬라어 사프로스는 썩은, 부패한, 상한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마치 썩어서 악취를 풍기는 과일처럼 그 자체로 부패하여 주변까지 오염시키는 모든 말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욕설이나 비속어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비방, 사실을 교묘하게 왜곡하는 험담, 모든 것을 삐딱하게 보는 냉소, 사랑 없이 던지는 비판, 그리고 오늘 우리의 고민인 비아냥거림까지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이런 말들은 공동체의 연합을 깨뜨리고 듣는 사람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영적 독소와 같습니다.